안녕하십니까. 길농원을 시청하시는 구독자 여러분. 또 어제도 비오고 오늘도 날이 후두후두합니다. 오늘 또 탄길이 하고 우리 별이 요 다리 하고 운동하고 나서 또 오늘 촬영 한번 해봅니다. 우리 별이도 많이 좋아지고 우리 탄길이 옷도 많이 좋아졌죠. 사료도 잘 먹고 우리 다리도 많이 컸죠. 다리는 뭐 촬영만 하면 이렇게 뭘 아는지. 아이고 참. 촬영하면 뭐 아나 다리. 응? 별이 또 자꾸 한다. 같이 잘 지내야지. 싸우지 말고 별이. 응? 같이 잘 지내야 안 되나. 에이고 뭐 촬영하는 거 아나 다리 너는. 응? 탄길이 맛있나? 응? 사료 맛있나? 운동하고 먹으니까. 우리 탄길이 옷 많이 좋아졌죠? 반질반질해졌다. 우리 다리하고 별이는 털갈이 한다고. 다리도 많이 컸다. 이봐라. 별이도 많이 크고 사료 잘 먹는다. 아이고 날이 또 나노니까 얘네들도 막 헐떡헐떡헐떡 또 자꾸 한다. 우리 탄길이 사료 잘 먹는다. 우리 탄길이 이제 폼 나네. 털도 많이 길었고 탄도 많이 불그스름하게 좋아졌다 탄길아, 그장? 응? 별이 다리 가서 사료 먹어. 감사합니다.